대장! 대장! 대장이 근데 나이가 많으니까 어쩔 수 없이 맨 앞인데 나는 <laughs> 최당첨된 줄 알고.
1번이라서.
대장이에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가위가 언제 필요하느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주연씨. 아시겠어요? 제가 무슨 살인을 저지르려고 사는 게 아니고요. 이럴 때 뜯으려고 산 거예요.
이렇게 찍는 거 맞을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끼리만 볼 거니까 상관없어요.
얼굴 나오게 찍어줄까?
어디?
얼굴 나오게 찍어줄까?
상관없어요. 뭐든. 아.
주연이도 가서 볼 거 아니야, 지금.
파란색 너무 예쁘다. 와. 언니 나 파란색 좋아하는 거 알지? 주연이 알지?
취향 저격.
나 좋아하는 거 파란색. 아, 이거 어떻게 쓰냐 아까워서. 미친 거 아님? 아, 그 인형 있었어야 했다. 굿즈 물량 포카 홀더. 짜증나. 미친 거 아님?
아궁빵.
진짜 찍기 싫어하는 것 같아.
아궁빵 셀카라니.
어, 포카 홀더 받았는데요? 어, 키링.
홀도 나오는데?
나 진짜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알지? 서주연 보고 있지? 이거 알지?
그것 때문에 산 거잖아.
어, 맞음. 와, 대자 아닌겨.
뽀방.
뽀방이 뭐야?
박성진 4명.
아, 포방.
뽀방.
아, 미쳤다, 미쳤다. 내가 이 파란, <laughs> 대장 또 있다. 대장이다.
대장의 그 축복이 끊임이 없는 중.
대장 톰보이 범퍼 해야겠노. 뭘 하냐면 손민수, 박민수. 근데 이거 다 보여주고 싶거든? 언니, 이거 슬로건 했어도 조금 멋있었을 듯.
사진 파일 내놔.
헉? 원필이 눈 크기 조절 좀 해준 것 같아. 셀카 찍을 때 차이 많이 나는데. 주연아, 보고 있지? 그 다음 누굴 것 같노? 누굴 것 같노?
진짜 얇고 와, 잘 넣었다.
도훈이 진짜 잘생겼다.
와, 진짜 잘 넣었다. <gasps>
이거 근데 약간 옷 화보 같지 않아?
응, 약간 캐주얼 브랜드.
헉? 다른 사진이야, 언니.
아찔. 어떤 저런.
아, 진짜 적당히 귀여워라, 김원필.
어쩜 저럴까.
주연아, 주연아, 주연아. 어, 완전 귀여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아,
진짜 미쳤다.
손가락 봐, 이 귀여운 손가락 봐. 자, 이렇게 큰 거는 끝이고요. 한 10분 되겠는데?
오늘 다 뜯나요?
뜯고 다시 포장 그대로 해놓으려고요.
<laughs> 아, 당연하지. 국룰이죠. 아직 2025년도 아니고.
이거. 근데 이거 누구 손이야? 본인 손 맞지?
본인 손.
오해하게 만들지 마세요. 자, 타로 카드 한번 뽑아보실게요. 뒤에는 이렇게만 돼 있고요. 컬러가 다르다.
이게 뭐, 시그 컬러.
헉, 언니.
헉, 왜 이렇게 진짜 예뻐?
좋네. 이 포카부터 뜯어볼게. 이건 알라딘 특전이어서 별도 증정이거든요.
나 이거 갖고 싶었어! 알라딘 특전 갖고 싶었다! 와. 와. 와.
바바바바바바. 나는 증명사진이 진짜 좀 좋은 듯. 이거 핸드폰 뒤에 넣어다니면 그냥 내 남자친구 같아 보이지 않을까?
그게 바로 십덕 포인트 아닐까요?
아니 근데 다들 너무 예쁘게 나왔음. 인정해야 하네. 인정해야 하네.
인정합니다!
인정해야 하네. 사과해요 나한테. 눈 마주쳤잖아.
름손. 이거구나. 메시지 카드.
메시지 카드 있어요. 글씨 연습은 좀 해도 될 것 같고요. 우와, 이건 없어.
메시지 카드.
아이고, 초딩 글씨체예요, 주연씨.
비주얼 미쳤어.
그리고 떡매, 키링.
와.
이건 포토카드, 미니 포토카드 홀더. 이 사이에 그 알지? A4 파일 꼽는 것처럼.
미니 와이.
그거랑 데이식스가 새겨진 keyring. And then
Right to tree.
이거부터 해줄게. Calendar. This is day 6, 2025 calendar. You are my day. 원래 사진부터 볼게요. 그냥 바로. 1월은 성진이의 생일이죠? 근데 아니 그럼 있음.
성지생이 표시 있어? 뭐라 적힌 거야? 자기가 적은 거네.
본인 글씨체다.
와.
그러면 스타일이 다 다르겠죠?
네. 진짜 잘 나왔어.
도훈이가 잡은 물고기.
너무 잘 나왔다. 와, 진짜 쿨 톤 진짜 잘 받는다.
<gasps> 최애와 차애였네요.
<gasps> 와우.
와, 와, 지렁이가 되고 싶나요?
와우.
진주씨?
아니요, 저는 <laughs> 저이고 싶어요. 와우.
와우. My day birthday.
예.
6월 7일.
예. 너무 귀여워.
이것도 멤버들 글씨체 쓰면 귀여웠을 텐데.
그니까.
진짜 귀엽다. 와, 이리 잘생겼는겨.
와우.
아, 또 이 얄궂게 적어놨습니다, 도훈씨가.
귀엽긴. 사길 너무 잘했는데?
아, 이번에 진짜 시즌 그리팅 미쳤다.
미쳤다. 나 시즌 그리팅 이런 거 처음 사보는데. 레전드.
9월 7일 데뷔일이죠?
아, 관광 10주년입니다.
10주년입니다. 10주년입니다.
10주년 딱 돼.
와,
내년 10주년 기념하는 콘서트에서 우리 꼭 함께 했으면 좋겠다. 팬미팅을 9월에 할란. 아, 개 잘났어.
개 잘생겼지.
아니, 원필 얼굴 미친 것 같아. 아니, 사진으로 보면 진짜 이렇게 약간 귀염귀염한데 실물 왜 이렇게 섹시해?
실제로 보면,
조각에다가.
와, 당신은 K빔에 맞았습니다.
<laughs> 뽀동해. 왜 이렇게 뽀동뽀동하게 나왔냐?
원필이 생일 며칠이었지? 4월이지. 어떡해, 내가 <laughs> 원필이 거 제끼고.
원필이 사온지 몰라.
4월 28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맞네요. <laughs> 원필 생일.
아, 이렇게 <laughs> 하트까지 붙여놨는데 스킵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원필씨. KKKKK birthday.
귀여워.
자, 이제 12월이 끝나서 요렇게 끝났고요.
한 해 금방 간다.
진짜 금방 가. 나이가 먹는 거네.
아, 다이어리 어떡해?
기대돼? 난 기대돼. 근데 이거 어떻게 쓰냐?
근데 이거 8분짜리 영상을 주연이가 다 볼까?
봐야지. 주연이 막내잖아. 주연이가 좋아하는 초록색.
<laughs>
첫 장부터 얼굴 공격 미쳤다리. 언니 이 사진이잖아.
아니에요.
다른 사진이네.
저 포즈 찍은 거 맞지만.
맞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떻게 저런 얼굴 연출을.
존트잘. 아, 너무 귀여워, 이 형제 모먼트.
아, 돌았습니까?
와, 이 입이 진짜 귀여운데?
아찔하다, 아찔해.
역시 의젓한 대장. 이때 혹시 무슨 안 좋은 일이 있었을까요?
<clears throat>
너무 잘생겼죠?
귀여워.
<gasps>
청량해.
다이어리를 쓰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와, 뭐야? 아니, 이게 다이어리야 화보집이잖아, 그냥.
화보집 아니야?
와.
와.
이제서야 1월이 시작돼?
이거 쓰기 너무 좋게 돼 있다.
위클리 플랜 너무 잘 돼 있다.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그리고 메모하고 2월달로.
와.
자, 요런 구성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런 구성에 무슨 글자?
근데 회사에 쓰려 했는데 나 갑자기 일기 쓰고 싶어졌어.
Let it be summer. 여름이란 뜻이죠.
여름 영원하자.
여기 또 뭐가 있어요? 가을이 찾아왔네. 날씨 쌀쌀하니까 옷 잘 챙겨 입자. 이렇게 달콤할 수가.
이렇게 달콤한 말을 오늘 한꺼번에 1년치를 다 들어도 될까?
겨울의 첫눈을 기다리며. 너무 추워. 이렇게 끝이 납니다.
어떡해. 저기 모퉁이에 있는 네잎클로버도 너무 귀엽다.
봤어?
내지의 회색,
봤어? 언니 내지 얘기했던 거야?
내지에도 있어. 상단 모퉁이.
이거?
너무 귀엽잖아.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데이식스 시즌 그리팅 언박싱 끝났고요. 주연씨가 뭐 이걸 유튜브에 쓰셔도 되고 아니면
<laughs> 이거를? 아니, 아까 이거 찍기 전까지만 해도 어차피 우리끼리 보는 건데.
내가 주연이의 채널을 뺏을 수도 있고요. 쓰셔도 되고 미리 참고해서 언박싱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근데 뺏으면은
돈은 근데 주연이가 벌겠지.
아니, 쭈끼는 주연이가 필기자라서 이름을 그렇게 정한 거잖아.
응.
근데 네가 뺏어버리면 넌 방이랑 소방이가 되는, 소방이.
소방기.
소방기.
따라하려면 소방. 근데 나 소방 별명 있었어, 중학생 때.
촬영 종료할게요.
네.